자, 하고, 자, 툭, 그렇죠. 이렇게. 어때요? 그렇죠. 순방향으로 그냥 역으로 활을 찔러주든지 아니면은 하고 나서 더 확실하게 꺾어서, 그렇지. 이렇게 줘야지. 이걸 생각 안 하면 그냥 공이 미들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제가 반회전 반카 서브를 넣어드릴게요. 그럼 요거를 커트를 해보세요. 커트 하시고 제가 다시 커트를 드리면 두 번째도 커트 해보세요. 자, 쭉, 자, 자, 다시, 저, 이런 거. 자, 보고, 자, 자, 어때요? 일로 오죠, 커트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탁구가 어려운 게 이제부터예요. 역방향. 그, 그러니까 역회전. 첫 번째는 예를 들니까 쉽게 생각해서, 자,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론적으로 배웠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상대방 우회전을 넣으면 어떻게 받아요? 이렇게 받죠. 그러면 그 다음 커트는 어떻게 받느냐면 이렇게 받잖아요. 그럼 그 다음 반대로 받아야 돼요. 역회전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받잖아요. 그럼 두 번째 이렇게 받아야 돼요. 왜냐면 역회전 때문에 그걸 이렇게 안 잡으면 공이 미들로 와요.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는 어쨌든 두 번째도 만약에 백드라이브 못 걸고 커트를 하려면은 상대방 이쪽으로 몰아줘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또 반듯하게 아니고 반대로. 하나, 둘, 저. 그리고 첫 번째 내가 이렇게 받았다? 그러면 이렇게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튕겨나가지 않는 거죠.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쭉, 쭉, 그렇죠. 이렇게 받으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안 받고 그냥 커트하면 미들로 오는 거야. 그럼 얻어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역, 역, 뭐 역회전이 이게 어려운 거죠. 자, 반대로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두 번째는 저, 두, 그렇죠. 두 번째는 하고 나면은 두 번째는 얘는 일로 튕겨나간단 말이야.
아, 네, 안 하면 네, 똑같이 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각도를 잡아서 사이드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했으면은 두 번째는 반대. 꺾고 두 번째는 까고. 그렇죠. 이거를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셔야 돼요.
이쪽 회전이 자, 잠시만요. 그러니까 네, 그, 그 회전하면 이렇게 하나 받고
예. 하고 그 다음은 저 반대.
일로 튕겨나가니까 일로 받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어떻게 하냐면 둘 다 저 코너로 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하나, 둘.
네.
처음에 반대 회전이야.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돼야 돼요.
네.
무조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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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이렇게.
그러면 그 만약에 이게 이 구 다음에 사 구를 걸잖아요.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흔히 손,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이 서브를 넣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제가 또 안 튕기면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제가 사 서브스예요, 서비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넣잖아요.
네.
커트 해보세요. 그러면 어때요? 얘는 일로 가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받아야지. 왜냐하면 첫 각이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럼 두 번째 각은 반대로 돼야 되는 거지.
서브 넣는 사람.
그렇지, 그렇지.
아.
반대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승환이 백서브 넣어보세요. 백서브. 백서브를 넣었어. 근데 상대방이 짧게 했어. 그렇죠. 커트가 그 다음에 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꺾, 왜? 처음에 이렇게 했으니까는 반대각을 잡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걸 안 잡으면 일로 오는 거야. 다시. 자, 다시 백서브 한번 넣어보세요.
백서브 넣고 커트했다. 일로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왜 처음에 이렇게 잘랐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반대로 잘라야지. 무조건 반대각이에요.
아.
처음에 여길 맞췄으면 두 번째는 여기. 처음에 여기 맞췄으면 두 번째는 여기.
어, 그럼 이게 그 뭐지?
이렇게. 예.
그 잠깐만, 그 이 서브 넣잖아요.
음.
제가 흔히 삼구는 이 서브 넣고 나서 이쪽으로 간, 걸어서 걸고 이 서브 넣고 나서는 약간 까서 이렇게 걸잖아요.
예. 그렇지. 예. 예. 예.
그, 그거는 같은 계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반대 계열.
그게 이제 순방향인 거죠. 순방향.
지금 하는 게 역방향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커트하는 거 자 해보세요. 요 커트는 역방향, 역방향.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역방향. 근데 예를 들어서 백서브를 넣었어. 커트가 왔어. 근데 그러면 얘는 일로 튕겨나왔는데 그거를 순방향으로 감아버리면은 이제 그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 순방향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어, 본인이 백서브를 넣었어요.
네.
백서브를 넣었는데, 자, 다시 넣어보세요. 백서브를 넣었는데 상대방이 커트를 짧게 했다. 그러면 무조건 요 사이드로, 그러니까 요렇게 보내셔야 돼요. 요렇게. 그렇죠. 그 안 그러면 커트가 일로 와. 그럼 상대방이 딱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다시.
그러니까 커트가 약간 그 이 그게 순방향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가려고 하는 방향.
그렇죠.
그럼 쉽게 생각해서, 그러니까 저- 저는 그러니까 이 서브 넣으면 무조건 일단 절로 제끼고 이 서브 넣으면 일로 제꼈는데 이게 순방향인 거고 그거를 그러니까 제가 삼 구를 못 걸 것 같거나 사 구를 못 걸 것 같을 때 반대로 주라는 거죠.
가려고 하는 방향이 순방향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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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순방향인 거죠. 예. 그렇죠. 커트를 어쨌든 백 쪽으로 몰아야 되니까는 그때는 이제 반대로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는 또, 또는 상대방의 서브를 반회전 바깥에 잘 넣는데 이걸 내가 공격을 못하고 커트를 할 때도 이제 이거는 집중을, 그거를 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순방, 그러니까 역방향도 좋고 순방향도 좋아요. 근데 자, 다시 커트 하고 나서 커트가 어때? 일로 가죠. 이걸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사이드로 보내든지 아니면 완전하게 일로 보내야지 그냥 생각 없이 하면 커트가 일로 와버리는 거죠. 자, 다시. 자, 하고, 자, 툭, 이렇게. 어때요? 그렇죠. 순방향으로 그냥 역으로 활을 찔러주든지 아니면은 하고 나서 더 확실하게 꺾어서, 그렇지. 이렇게 줘야지. 이걸 생각 안 하면 그냥 공이 미들로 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여기로도 제낄 수 있고 여기로도 제낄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내가 할 게 없는 거죠.
그러면 사 구 걸 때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삼 구는 순방향으로 걸기가 편하고 역방향으로 걸 때는 좀 더 내가 임팩트 줘서 걸어야 되는데 그러면 사 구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뭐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서브를 넣었어요.
네, 만약에 사구를 이렇게 받았잖아요.
넣고, 그렇지.
그다음 역 그럼 순방향은 이쪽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다, 이, 이쪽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렇죠.
아, 이거 다음 이거니까 이로 튕겨나가는 거라.
이, 일로 튕겨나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받고 감으면 순방향이 되는 거지.
맞죠?
그렇죠.
아, 그럼 사구도 만약에 내가 이쪽 받았으면
하고 나서, 하고 나서 이게 순방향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걸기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결 따라서 걸면 이게 괜찮은 거예요. 근데 만약 일로 걸려면은 더 바깥으로 해서 임팩트를 더 해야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리시브 할 때는 이제 뭐야, 순방향 역방향 싸우면 좋고 그 만약 공격할 때는 조금 그래도 순방.
그렇죠. 순방향 쪽으로 걸기가 훨씬 조금 더 걸, 덜 거북한 거예요. 라바에 걸리는 느낌이. 그냥 도는 쪽으로 가니까. 다시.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선수는 이 싸움이에요. 근데 걔네는 긴 게 아니고 짧은 거기 때문에 더더욱이 어렵죠. 왜냐면 걔네는 짧게 놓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여기서 다 이게 반발력, 반발력 요, 요 싸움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이게 역회전이 웃긴 게요. 자, 다시 해보세요. 자, 첫, 커트 해보세요. 하고, 자, 두 번째 했죠? 그럼 세 번째는 풀려요. 세 번째는. 그러니까 세 번째는 너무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리, 리시브하고 두 번 사구, 또 서브 놓고 삼 구 이런 거 커트할 때는 거기까지 살아있어. 근데 그 다음부터 랠리가, 커트가 랠리가 된다. 그럼 그 다음부터 풀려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신경 안 써도 되는데, 횡회전이 많은 사람이랑 할 때는 리시브하고 사구, 서브 놓고 삼 구, 요거는 항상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요, 이렇게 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하고, 자, 그, 그렇지. 이렇게 와야지. 그래야지 상대방이 백드라이브 하든 뭘 하든 일로 가는데, 미들로 오면은 양쪽으로 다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laughs> 어, 어렵죠?
그러니까 그 삼구를 걸 때 제가 이 서브를 넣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감아야 되는데,
예, 예. 백서브 눌렀어. 그렇죠. 감아야죠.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커트를 본인이 감아야 되는데 못하고 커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죠? 그러면 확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든지 이렇게 보내야 되는 거죠. 커트를.
그러니까 저 제가 거기 삼구를 안 걸 때는 이렇게 하고, 아이고 죄송해요.
네. 다시.
이렇게 하고 원래 순방향이 여긴 거죠.
그렇죠. 이게 역방향이죠. 이게 역방향.
아, 그러면 제가 할 때는 이게 순방향.
예. 그러니까 커트를 하려면은, 그러니까 보세요. 자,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요거 각도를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자, 서브를 이렇게 넣었죠. 넣었어. 그러면 역 커트가 역방향으로 오기 때문에 그 다음 커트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하고 나서 돌아서 드라이브 걸었어요.
네.
그러면 요쪽이 아니고 이제 이게 순방향.
네.
그렇죠. 저쪽으로 걸려면은 더 역방향이 되는 거죠.
역방향.
그러니까는 본인이 서브를 넣고 서브를 넣고 커트를 하려면 서브를 넣고 커트를 하려면 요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지.
제가 더 낫다는 거예요.
그렇죠. 백서브를 넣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제, 제 서브에도 그러니까 이 서브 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반대라는 거죠.
어, 백서브 넣고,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무조건 반대.
역방향을 보내려면.
그렇죠. 무조건 반대. 커트를 하려면.
아, 그럼 만약에 제가 이 서브를 넣었는데 선제를 못 잡은 상황이에요.
예. 예.
그러면 근데 그냥 커트를 해버리면 화로 가니까 맞는다는 거죠.
예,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일로 보내야 되는 거지. 다시. 이 서브를 넣고, 이렇게 단순하게 백서브를 넣고 공격하면은 순방향, 커트하면 역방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정리하면 제가 서브 낼 때 공격할 거면 순방향, 그래도 안 주려면 역방향, 아니면 순방향으로 더 빼든가.
예. 그렇지. 역방향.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걸 이용해서.
리시브 할 때는 리시브 한 번 하고 사구 때는 역방향.
응. 그렇죠. 역방향. 근데 그것도 역방향도 만약에 커트를 할 때 순방향으로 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근데 사구를 공격하든가 이구를 공격할 때는 순방향.
그것도 순방향. 그렇죠. 그러니까 공격은 순방향, 커트는 역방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자, 하고 또 그렇지. 근데 그걸 저쪽으로 한번 흘려볼게요. 순방향으로 커트로. 또 그렇지. 그런 느낌. 오, 다시.
보고, 자, 툭, 저, 이, 너무, 너무 뺐죠.
아, 너무 너무
그러니까 어디 보고 하지? 한 요쯤 보고 해야 돼요.
아, 그래도
그러면 사이드로 가는 거예요. 자, 자, 툭, 다시. 자, 보고, 자, 툭, 그렇죠. 백으로 하는 게 편해요, 백으로.
아, 너무 아, 백으로요?
자, 자, 툭, 그렇지. 그런 느낌. 자, 자, 툭, 그렇지. 이런 느낌. 더 과감하게. 자, 자, 쭉, 다시. 그렇지. 이런 느낌. 쭉, 그렇죠.
아, 그럼 이걸 이용해가지고 상대방이 만약에 파가 약하면 또 빼줄 수도 있고 머리를
음. 그렇죠. 이렇게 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상대방이 드라이브가 좋아도 이렇게 순간적으로 빼면 많이 빠지기 때문에 걸어봤자 여, 여기란 말이야. 그러면 또 이쪽으로 빼고 또 내가 공격을 도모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는 요거를 이, 계산하시는 게 이게 어려운 거야.
만약에 왼손잡이가 어저께 리그전을 갔다 왔는데 이렇게 감아서 걸어요.
예. 예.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휘어서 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상대방 이쪽 서브 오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드라이브 걸 때는 이쪽으로 가면 돼, 까서 가라 해요.
그러니까 그, 예. 근데 이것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잖아요. 왼손잡이에 드라이브 걸었어요. 이렇게 오잖아요. 첫 번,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는 둘 다 괜찮아요. 꺾으려면 많이 꺾어도 돼요. 꺾을 때는 과감하게 꺾어도 돼.
근데 이렇게 휘면
예. 이렇게 휘면은 맞고 나서 절로 가잖아요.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쪽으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꺾어야 돼. 그리고 저쪽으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 약간 나가시고 순방향으로 딱 보내주면 되는 거죠. 이런 건. 왼손잡이랑 할 때는. 근데 이, 여기서 왼손잡이 같은 경우 맞드라이브 하잖아요. 그러면 확실한 게 아니고 여기서 꺾어서 저쪽으로 보낼 바에는 몰아놓고 몰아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더 많이 안쪽으로 왼손잡이 있죠.
몰아놓는다는 거는 몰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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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 다음에 여기를 비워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걸어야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왔는데 저 애매하게 아웃 인사이드로 저기로 건다 그러면 어차피 마지막 각이 꺾이기 때문에 왼손잡이가 부담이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서도 결국 공이 일로 오니까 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말고 안으로 말고 그러다가 약간 순방향으로 빼주면은 훨씬 왼손잡이가 이쪽으로 꺾여 있으니까 빼기가 좋죠. 그러니까는 이 화 쪽으로 맞드라이브 왼손잡이랑 화드라이브 맞드라이브 할 때 진짜 확실한 게 아닌 이상은 굳이 저쪽으로 할 필요 없어요. 몰아놨으면은 이쪽으로 해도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이렇게 오니까 오히려 이게 감으려니까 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것도 그죠?
그럼 더 빠져야 되는 거죠?
꺾이니까 여기 여기 바운드가 여기 돼도 마지막에 꺾이니까 이만큼 만들어놔야지. 그만큼 그 다음에 많이 꺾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갖다 이거 드라이브 이렇게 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꺾이는 각도가 있고, 그리고 오히려 어떨 때는 드라이브보다 약간 커트 비슷하게 와요. 반회전 반커트 같이. 그러니까 그런 거는 또 거기에 맞게 오히려 같이 막 이렇게 비빈다든지, 그건 이제 순간적인 약간 재치 그런 거죠.
죽겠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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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들 어려워요. 짜증나요. 근데 저도 약간 드라이브가 선수 시절 때 약간 인사이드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약간 왼손잡이 치고 공이 많이 꺾이는 거였는데 그런 구질이 좀 받긴 좀 어렵죠. 대신 또 잘 받으면 상대방도 받기 어려워요. 또.